안녕하세요. 양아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할 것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가 중 한 명인 어, 로알드 달입니다. 어, 로알드 달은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큼 전 세계적으로 어, 유명한 작가인데요. 현대 동화에서 가장 어,
작가 이름이 누군지 다시 한번 소개해 주세요.
로알드 달인데요. 어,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큼 어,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, 영국 작가인데 어, 지금 현대 동화에서 가장 대담하고 신나고 뻔뻔하고 재미있는 동화 작가로 인정받고 있는 작가입니다. 어, 로알드 달의 책은 많지만 오늘 제가, 제가 로알드 달 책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책은 오즈 마법의 약을 만들다, 찰리와 초콜릿 공장, 제임스와 슈퍼복숭아, 그다음에 창문 닫기 삼총사, 내 친구 꼬마 거인, 마녀를 잡아라, 마틸다 등이 있습니다.
음.
어, 이분은 천구백십육 년생이시고 천구백구십 년에 돌아가셨는데 제이 차 세계대전에 전투기 조종사로 참전했다가 도주당해 머리, 머리에 기념비적인 한 방을 얻어맞고서 글을 쓰기 시작하셨다는데, 그래서 어, 뭐랄까 이 글에서는 이 글에선 전혀 뭐랄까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더 재밌는 것 같은데, 실제로 일어날 수는 없는데 누군가는 한 번, 누구쯤은 한 번쯤 상상해봤을 그런 내용의 이야기들이 담겨 있어서 제가 좋아하고요.
음.
어, 만약에 제가 나중에 작가에서 어린이 동화책을 쓴다면은 이런 로알드 달 같은 이런 책을 쓰고 싶습니다. 제가 이 책을 아이들에게 추천하는 이유는 이 책에는 이성적인 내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, 책, 책을 지루하게 생각하는 아이도 음, 그냥 책장을 어, 전혀 지루하지 않게 넘길 것 같기 때문입니다. 이상입니다.
질문해 주세요.
그 많은 책들 중에서 한 권만 꼽자면 뭐가 제일 좋은, 제일 재밌는 책인 것 같아요?
어, 전 개인적으로 마틸다 제일 좋아하는데, 어, 참, 야, 이렇게 천재면 제가 얘 주인공처럼 천재면 얼마나 좋을까 항상 생각해요.
어, 로알드 달 작가의 좋은 점은 많이 얘기해 줬는데 혹시 아 이런 건 조금 뭐 좀 좀 별로인 것 같다 뭐 이런 거 혹시 있어요?
어, 일단 로알드 작가의 책은 좀 이게 뭐랄까 정상적인 내용이 없다 보니까 약간 잔인한 것도 있고 보통 부모님들이 다 없는데 보통 막 코뿔소한테 치여 죽거나 악어한테 먹혀 죽거나 이렇게 죽어가지고 그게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여기 어떤 책에는 유명한 책인데 어린이 책인데 어린이가 안 나와요. 그런 책이 있어요.
음.
네.
그, 음, 저는 책을 읽어보지 않았지만 초콜릿 공장을 음, 그 영화를 몇 번 봤는데요. 이제 그 책과 좀 다른 점은 무엇인지 궁금하고 웡카도 그 두, 이 편으로 나왔잖아요. 그 내용도 책이 있나요?
네, 그 내용은 책이 있는데 그것도 로알드 달이 쓰신 건데 어 그것도 쓰신 건데 그건 그냥 책이 있는데 그건 극본 연극 대본 같은 느낌으로 그냥 나온 책이고 찰리와 초콜릿 공장에서 원작이랑 다른 점은 어 일단 처음부터 어 뭐냐 일단 웡카의 어린 시절 얘기가 달라요. 원래 웡카는 아버지한테 버림받았다는 얘기가 없었는데 영화에서 갑자기 생겨난.
어, 하임이는 작가가 책을 정말 많이 읽는 것 같은데 작가가 꿈인지, 그런데 작가가 꿈이면 그 작가처럼 이렇게 독특한 진짜 힘든 경험도 하고 막 머리를 총 맞아서 <laughs> 그리고 막 수술도 막 마취도 안 하고 수술 받았다는 얘기도 들어봤는데 어떤 특이한 경험 같은 거를 해서 그런 조건을 좀 충족시키고 싶은 게 있- 있을까요? 어떤 특이한 경험을 해보고 싶은지.
어, 특이한 경험이요. 어, 저는 나중에 크면은 약간 세계 일주를 해본 다음에 그걸 약간 책으로 담고 싶어요. 저는
음.
음.
<laughs> 타임이 줄 싸고 있어요.
뭐라고요?
타임이 지금 줄 싸고 있어요.
아, 안 돼.
제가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 책을 몇 살 정도부터 읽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게 제가 보기에도 조금 엽기적이고 이런 <laughs> 잔인하고 이런 이상한 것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 어린애들이 읽으면 조금 안 좋을 것 같기도 한데 몇 살 정도부터 읽으면 좋겠다 생각이 있는데.
이게 정상적인 내용이 아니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을 만큼 한 삼 학년 정도 이상부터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다른 질문 없으시면 수고했습니다.